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이번에 3.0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비소라는 캐릭터가 이번에 복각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과연 이 비소라는 캐릭터의 복각을 들어갈 만한가, 비소가 과연 뽑을 만한 캐릭터인가, 이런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 영상 녹화를 틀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먼저 간단하게 선예약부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가 이제 추공 파츠들이 이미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최소 로빈하고 어벤츄린이 있는 상황에서 봤을 때 비소만 데려온다면 모를까, 아예 지금 내가 추공 파츠들이 없는 분들은 비소를 거르시면 됩니다. 현재 완성된 비소 추공 파티는 비소, 토파즈, 어벤츄린, 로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파즈는 뭐 사실상 검칠이나 맥택으로 이제 대체가 된다고는 할 수 있어요. 무리해서 토파즈까지 쓸 필요는 없었기는 해요. 그렇다고 해도 상대적으로 성능이 부족한 것은 사실이에요. 그리고 토파즈가 와 어벤츄린 같은 경우는 현재 당장 바로 구할 방법이 없습니다. 로빈이 후반부 복각 캐릭터기는 한데 3.0 캐릭터들하고 또 파츠가 겹쳐요. 그렇다 보니까 로빈을 후반부에서 뽑는다고 해도 내가 비소랑 로빈을 무조건 같이 쓴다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생기는 문제가 뭐냐, 로빈이 빠진 비소 딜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쓸만한 캐릭터가 전혀 아니기 때문에 이런저런 상황을 고려한다면 아예 파츠가 없는 분들 입장에서는 비소를 데려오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돈 낭비예요. 두 번째로 돌파나 전용 광추 같은 경우도 굳이 지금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전광도 상당히 좋아요. 방무 54%나 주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전광이고요. 돌파 같은 경우도 2돌 비소 상당한 사기 캐릭터입니다. 필살기가 시도 때도 없이 날릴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2돌 비소도 상당히 좋은 캐릭터예요. 돌파, 전광 매우 좋은 캐릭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비소에 맞는 추공 파츠들이 있다는 가정하에서 매우 좋은 거지, 파츠가 빠진 비소 같은 경우, 특히 로빈이나 어벤츄린이 빠진 비소 같은 경우는 돌파가 된다고 해도 뭐 딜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전용 광추도 마찬가지예요. 비소 같은 경우는 그냥 요런 거 쓰셔도 되고, 예를 들어서 내가 예전에 제레 뽑고 복귀한 유저다라고 하면 제레 전광 끼셔도 되고요. 그냥 대체 광추 껴주시면 됩니다. 굳이 무리해서 전용 광추를 들어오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3버전 메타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3버전 메타 안에서 추공 파티를 과연 얼마나 사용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와서 추공 파티를 하나하나 완성을 한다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너무 돈 낭비예요. 파츠 하나하나 뽑는 게 아니라 못해도 3개는 뽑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당장 이번 전반부 픽업 캐릭터인 더 헤르타마저도 로빈을 가져가 버리기 때문에 더 헤르타 뽑고 비소 뽑고 하면은 어차피 둘 중 하나는 포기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와서 비소를 들어가는 거는 저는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돌파나 전광도 추천드리지 않아요. 아니, 그래서 요약해서 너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내가 지금 로빈을 오로지 비소랑만 사용할 예정이다 하시는 분들은 뽑으셔도 무방해요. 대신 내가 지금 로빈이 없어 하시는 분들은 후반부에 무조건 비소를 데려왔으니까 후반부에 무조건 로빈도 데려오셔야 됩니다. 전반부 비소, 후반부 로빈 무조건 챙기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이제 로빈을 비소한테만 쓸 것 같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더헤르타한테도 줄 거고, 뭐 내가 후반부 아글라이아가 마음에 들어서 아글라이아한테도 줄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포기하세요. 비소. 어차피 로빈 빠지면은 비소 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내가 지금 파츠들이 딱히 없다. 어벤이 없는 상태고 후반에 로빈도 들어가기 힘든 상태다. 이런 분들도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굳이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파츠 빠진 비소는 그만큼 딜이 떨어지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챙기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선 요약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상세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소 추공 파티는 2버전 기준에서 봤을 때는 무지하게 상위 티어에 속하는 파티였고 1tier, 0tier 파티라고 봐도 무방했고 지금 기준으로 봐도 상위 티어에 속하는 파티라는 것은 분명해요. 다만 이거는 추공 파티 파츠들이 모두 있다는 가정하에서 이제 상위 티어인 겁니다. 비소, 토파즈, 어벤추린, 로빈 이렇게 있다는 가정하에서입니다. 문제는 지금 와서 들어오는 추공 파티 같은 경우는 아마 넉넉하게 잡아도 비소 뽑고 로빈의 후반에 들어가고 영사 전반에 들어가고 검칠이 무료 캐릭터를 쓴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러면은 비소, 로빈, 영사, 검칠이 파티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번 버전에만 복각으로 세 캐릭터를 들어가야 돼요. 일단은 전반부에 비소 영사 들어가야 되고 후반부에 로빈 들어가야 되고, 그렇게 완성한 비소 로빈 영사 검칠이 파티가 비소 토파즈 어벤츄린 로빈 파티에 비해서 뛰어나냐 라고 하면은 절대로 뛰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와서 추공 파티를 완성해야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비소를 거르시는 게 맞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성능적인 부분에서 봐도 좀 밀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번 버전에만 최소 3캐릭은 데려와야 되고, 그 말은 뭐다? 들어가야 할 과금량이 상당하다. 그리고 그렇게 데려온다고 한들 완성된 파티, 비소 어벤츄린 토파즈 로빈 파티에 비해서는 성능이 떨어집니다. 그 말은 뭐냐? 3버전에 와서 굳이 성능이 떨어지는 추공 파티를 사용을 해야 할 거면은 차라리 그 돈 아껴서 3버전 메타 캐릭터들을 준비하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당장에 그냥 더르타만 데려온다고 하면은 더르타만 뽑아도 허구 한정으로는 뽕을 뽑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내가 아글라이아를 들어가겠다 하면은 아글라이아는 또 기억 메타 캐릭터다 보니까 어느 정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캐릭터일 거예요. 두 번째로 전광과 돌파도 굳이 추천드리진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추공 파티 같은 경우는 파츠의 유무가 상당히 중요한 파티라고 보시면 돼요. 파츠가 있고 없고 등락폭이 좀 큰 캐릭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제 와서 비소 전광과 돌파를 들어가기보다는 상대적으로 이제 파츠들을 또 데려와야 되는 게 훨씬 더 나은데, 문제는 현재 추공 파티 파츠들은 후반부에 로빈 말고는 들어올 만한 방법이 없어요. 구할 방법이 없습니다. 어벤츄린 복각 예정이 없고요. 토파즈 복각 예정이 없고요. 어벤츄린 대체로 영사를 쓰겠다고 하면은 솔직히 말하면 추공 파티에서 영사는 그렇게까지 뛰어난 파츠는 아닙니다. 추공이 있기 때문에 쓰는 거지 영사가 줄 수 있는 시너지가 전혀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후반부에 있는 로빈 하나 보고 비소 돌파나 전광을 들어간다는 건데, 그 돈이면은 더헤르타를 뽑고 아글라이아를 뽑고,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이제 와서 파티도 완성할 수 없는 추공 파티를 들어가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이제 와서 파츠 완성도 할 수 없는 추공 파티를 위해서 비소 돌파를 하는 것도, 비소 전광을 뽑는 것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 돈 아껴가지고 그냥 더헤르타 뽑고 아글라이아 뽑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비소 뽑지 말라는 소리냐 라고 하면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뽑지 말라는 소리기는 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지금 당장 비소를 뽑고 후반부에 로빈을 데려와서 나는 오로지 비소에게만 로빈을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비소 데려와도 됩니다. 애당초 비소 뽑고 후반부에 로빈 뽑는다는 거는 내가 어떻게 해서든 추공 파티를 만들겠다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파티를 만드는 게 맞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다만 이 로빈이 비소 파티, 비소 추공 파티에 빠지게 될 경우 추공 파티의 딜이 심각하게 떨어지게 된다는 점을 감안을 하시고 무조건 로빈은 비소한테만 주겠다 라는 마인드로 쓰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초구 없는 아케로는 억지로 페라랑 쓸 수 있습니다. 영사 없는 라파 같은 경우는 억지로 갤러거랑 쓸 수 있어요. 그런데 로빈 없는 비소 추공 파티는 솔직히 말하면 쓸 가치가 없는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추공 파티에서의 로빈은 그냥 필수 파츠다가 아니라 로빈을 위해서 추공 파티를 만든다, 거의 이 정도 수준입니다. 로빈이 없으면 추공 파티가 안 굴러가는 수준이다 라고 봐도 무방해요. 저는 솔직히 이게 맞다고 봐요. 로빈이 없는 추공 파티면은. 그러니까 내가 아마 지금 로빈을 뽑는다고 해도 다른 캐릭터들한테 줄 것 같다, 그리고 내가 로빈을 뽑는다고 해도 무조건 비소랑 붙일 거라는 보장이 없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비소를 뽑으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 현재 추공 파츠들이 없어가지고 이 파츠들을 하나하나 모아야 하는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도 그냥 추공 파티를 깔쌈하게 포기하는 게 맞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와서 굳이 추공 파티에 매몰될 게 아니라 그냥 3버전 메타를 준비하는 게 맞아요. 붕괴 스타레일이라는 게임은 그냥 그 버전에 접대해주는 파티, 그리고 그 버전에 접대해주는 캐릭터를 뽑는 게 9버전 파츠나 파티들을 뽑는 것보다 훨씬 게임이 쉬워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게임은 인플레 지음만 게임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추공 파티에 큰 관심이 없고 이제 와서 파츠들을 모아야 하는 분들이다, 그래서 굳이 들어가기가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은 깔쌈하게 추공을 걸으시면은 그 아낀 돈으로 인플레를 일으키는 메타 캐릭터들을 뽑으시는 게 정답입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